유권자들 좋아하는 쪽은 들어주지만 안 좋아하는 쪽한테도 막 무조건 이렇게 들게 해줘야 된다고 하는 게 사실은 어, 후보자 입장에서 상당히 좀 미안하기도 하죠.
네.
예.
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 많이 드립니다. 뭐 우리 국민들 투표율이 한 육십 퍼센트에서 좀 대선 때 많이 올라가는데 나머지 사십 퍼센트가 특정한 사람을 밀면 사실 선거가 완전히 바뀌거든요, 당선자가.
그렇죠.
그래서 어, 정치를 혐오하지 마시고 우리 노무현 대통령께서 지역감정을 깨려고 한평생을 하셨는데 사실 아직도 색깔을 보면 많이 안 변했거든요.
그래요. 예,
그래서 저는 이번에 좀 정치 혐오를 깨는 정치를 좀 해보겠다 해서 주민들한테 저의 이야기도 하지만 꼭 투표장에 나가서 투표하시고 정치 혐오하지 마시고 마음에 드는 국회의원이 당선될 때까지 계속 바꾸시라.
예, 예. 예.
그놈이 그놈이라 하시면서 왜 똑같은 당을 찍으시냐.
그렇죠. 그렇죠.
그놈이 그놈이 아닌 사람이 나올 때까지 바꾸시면 언젠간이 원하는 정치인이 될 거니까 이번엔 한번 바꿔보시라.
예,
<laughs> 그런 얘기 드립니다.
예. 어, 정부에서 이제 재난기금을 이렇게 이제 한다고 하는데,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아니 뭐 저희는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 드렸는데 저희는 계속해서 돈을 줘야 된다. 경제를 살리려 돈을 줘야 된다. 다른 나라들도 많이 주고 독일에는 벌써 오천 유로를 준다고 했거든요. 일 인당.
예.
거기다 나중에 추가로 삼천 유로를 더 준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충분히 여력이 되기 때문에 빨리 이제 재난기본소득 백만 원 사실 큰 것도 아니거든요. 우리 일용직 노동자가 벌써 석, 석 달을 쉬었으면 최저임금으로 하더라도 벌써 한 육백만 원 정도 있어야지 이걸 견딜 수가 있는 건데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많이 꼴랑 백만 원으로 사실 어렵지만 전 줘야 된다. 그렇게 하는데 사실 국회가 잘 아시는 것처럼 선별해서 준다 얘기도 하고 뭐 정부도 그렇고 또 우리 미통당은 재난기본소득은 안 된다. 이름을 바꿔서 뭐 긴급 구호기금으로 줘야 된다. 그리고 아니 명칭 가지고 싸울 필요가 뭐 있습니까?
참 한심한 사람들이에요. 예.
지금 무엇이 중요합니까? 경제를 살려면 돈이 투여되는 건 동의한다면 그 명칭이 무엇이 그래 중요합니까?
음. 예, 예.
근데 이제 그런 걸로 싸우는 거 보니까 국민들은 지금 힘들어 죽겠는데 그 명칭 가지고 싸우니까 보는 게 얼마나 짜증이 나겠습니까?
음.
그래서 제가 지나다니면서 정말 짜증나시죠? 하면 그래 진짜 짜증난다 진짜 이런 표정으로 쳐다봅니다.
그러면 이제 미통당은 안 찍고 이제 정의당을 찍어줘야 되는 건데, 어, 이제 그 사람들이 내세우는 게, 어, 빚을 지는 거다, 국가가.
네.
그렇습니까?
아, 아닙니다. 무슨 빚을 집니까? 이걸 외채를 빌려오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 돈을 그냥 있는 거를 주는 건데 그 돈이 돌면 또 다 돌아서 네, 생산이 이루어지고 그 돈이 다시 세금으로 다 국고로 다시 들어갈 건데 그게 어떻게 뭐 빚입니까?
예, 예. 예, 생산은 또 이루어지고, 예. 고용이 되는 것이고. 예,
그리고 그 우리가 세금을 많이 냈지 않습니까?
예,
세금을 낸 것을 우리가 혜택을 받는데 우리가 뭐 공짜로 받습니까? 이때까지 다 세금 냈는데 세금 다 많이 내시잖아요.
예, 예.
근데 뭐 그걸 뭐 빚이라 생각하고 문제 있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 거죠. 그거는 뭐 이미 많은 전문가분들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고 빚도 아니다 라고 얘기하셔서 뭐 저는 제가 굳이 그까지 얘기 안 드려도 네.
예. 정의당 중앙당보다도 훨씬 이전에, 이전에 백 퍼센트를 줘야 한다고.
네. 네.
어, 그 차이가 어떻게 돼요?
아니, 어, 그럼요.
부자들도 꼭 줘야 됩니까?
뭐 세금 많이 냈는데 그 정도 줘도 되죠. 뭐 예를 들면 저희 교육 문제도 그렇지만 이 선별을 한다는 자체가 가난을 증명해야 되고 못 산다는 걸 증명해야 되고 뭐 서류도 많이 내야 되잖아요.
예.
소득분위가 어디 해야 되고 그럼 또 행정비용도 많이 들고 실제로 정부도 행정비용이 많이 들어서 최근에 처음에 소득 기준으로 칠십 퍼센트 준다했다가 그러면 소득은 없고 재산이 많은 사람 어떻게 하나 또 논란이 되니까 이렇게 나누는 기준으로 하다 보면 항상 소외되는 사람이 생깁니다.
그러니까,
못 챙기면.
예.
그렇기 때문에 일단 다 주고 돈 많은 사람 뭐 세금 많이 내면 되죠. 어, 주례구치소 이전은 사실 이 명칭 자체가 잘못됐습니다.
그렇지.
예, 왜냐하면 강서구에 이미 강동동에 부산교도소하고 소년심사분리원이라는 그 교정시설이 두 개나 있습니다. 음. 그것도 지하철이 지난 역세권에.
음.
그래서 이제 부산시가 처음에 주례구치소를 이전하려고 여러 곳을 하다가 자리를 찾지 못했어요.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이 자리가 엄청 금싸라기 땅인 거잖아요.
예, 예.
여기를 개발하고 이걸 싹 걷어서 조금 더 안쪽으로 왠지 외진 곳으로 옮기고 요즘에 교정시설은 옛날처럼 막 철조망 이런 게 안 보입니다.
음. 음. 그렇지.
호텔처럼 지어요. 표도 안 납니다. 그래서 아무도 안 보이는 곳에 지으면서 부산교도소를 이전해서 지으면서 주례구치소의 기능을 통합 운영하겠다. 그래서 통합교정센터를 건립하겠다.
아.
이렇게 말한 거예요.
예. 좋은 거네.
그렇죠. 좋은 거죠. 그러면 주례에도 그 지금 주례구치소 자리도 개발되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의 그때 그 공약이었습니다.
음. 아, 아.
어, 예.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사상구 그 국회의원 출신이잖아요.
예, 국회의원. 예.
공약이기도 해서 해결돼도 좋고 또 여기 강동동에 있는 강동동과 대저동도 지하철 역세권이 개발되면 제가 오늘 명지에 가서 물어 얘기하니까 명지 주민들도 그러더라고요. 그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아니 거기 도시 개발되면 그 사람들도 많이 오고 좋을 건데 우리는 찬성한다.
음, 음.
좀 이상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맞습니다. 명지하고 주례구치소는 십사 킬로미터고 여기 이십이 킬로미터로 먼 데다가 원래부터 부산교도소가 있었는데 무슨 명지랑 상관이 있겠습니까? 이런 얘기를 하니까 뭐 그렇죠.
그러니까요.
그래서 이렇게 정치적으로 자꾸만 자기 편한 대로 이용한다니까 하, 뭐 맞장구를 치시면서 그래서 제가 지금 선거운동 하러 다니면서 이게 문제다.
음.
여러 가지 정치적 현안을 가지고 자꾸만 그 자기 정당의 이익을 위해서 그 정치 쟁점만 하는 거죠. 아까 그 코로나 재난 기업 그 구호처럼 이름 가지고 하는 것처럼.
음. 예, 예, 예. 예.
그래서 어쨌든 저는 찬성인데 지금 현재 두 후, 거대 두 후보, 민주당 후보도 제가 반대한다고 들어서
음. 아니, 민주당은 그 찬성을 하고 들어가야 될 판에 왜 그걸 반대를 하고, 예?
사실 뭐 주민분들이 네.
참 답답한 사람들. 지금 사상의 배재정 후보는 어때요, 입장이?
사상의 배재정 후보랑 그 미래통합당의 그 장제원 후보, 그 자식
예.
예, 예, 알아요.
교통사고 때문에 예, 예, 그 두 분 다 옮긴다고 찬성하고 있는데 옮겨야 된다라고 자기는 하고 있고 <laughs> 김도읍은 안 된다고 있고 예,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.
예, 예. 참 답답하네. 음. 그러니까 여기 지금 북강서에 있는 그 최 후보는 원래 이제 공부하시는 분이고, 그 이제 그래서 현안을 모르는 것 같고, 어, 통합당의 김도우 후보는 뭐 그, 뭐 그런 사람들은 뭐 길게 우리가 말할 필요가 없고, 아까운 시간에 말할 필요가 없고, 하여간 정치인으로서 좀 내가 볼 때는 능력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.
네. 네.
내가 볼 때는.
그래서 좀 그렇죠. 저희가 플랜카드도 한 두 번이나 붙였어요. 근데 이제 강서구청이 이상하게 행정을 하는 게 처음에는 저희 걸 다 떼더라고요.
예,
전화가 왔어요. 왜 떼십니까? 거기 찬성하는 입장에 플랜카드 아직도 다 붙어있어요.
예,
그래서 전화가 와서 아, 그 지역 주민들이 좀 강동동 주민, 강동동 딱 거기만 있어요.
예.
강동동이 김도읍 의원 출생지거든. 거기만 딱 하는 거예요.
아, 참, 가지가지.
대저동은 아무도 없어요.
음,
그래가지고 그럼 뭐, 뭐 그래서 제가 막 싸웠죠. 아니 이거 광고물법에 의해서 다 똑같이 처리하는 건데 왜 이거는 불법 현수막이 아니고 이건 아니야.
음.
그 주민들이 민원이 많아서 그럼 좀 떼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그럼 우리 정당 이름 없으면 되느냐. 그래서 저희 당원들한테 얘기해서 정당 이름 빼고 당원들 이름을 붙였는데 또 저희 것만 뗀 거예요. 선거가 바빠가 항의를 못했는데 강서구청도 민주당 아닙니까? 그리고 대통령도 이거 엠오유 법무부랑 협의해가지고 오고도 된 거 아닙니까? 그럼 저희가 지금 구치소 이전을 도와주고 있는데 왜 우리 현수막은 떼고 그 반대편에 있는 자, 미래통합당에 있는 사람이 반대하고 있는데 그 현수막은 놔두고 이럽니까?
그러니까 하여간, 하여간 대한민국에서 하여간 통합당과 김도우 후보는 그건 없애야 됩니다.
<laughs> 네, 없애야 됩니다.
그건 없애야 돼요.
네. 그러니까 양해해 주십시오. 갑자기 화제를 바꿨지만 그 우리 주민분들이 좀 알아야 되는 상황입니다. 이제 그, 그 김해 신공항 문제로 사실 이게 어, 경북하고도 갈등이 있고 밀양하고도 갈등이 있고 엄청 심각하잖아요.
예,
그래서 이걸 뭐 신공항 짓느냐 마냐 관문공항에 대한 지금 말이 많이 바뀌었는데 어, 제가 생각할 땐 그렇게 얘기 드렸어요. 그 김해공항이 이십사 시간 운영되지 않는 것은 그 군사공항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야간에 비행기가 못 뜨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정부가 내놓은 신공항 건설 안에는 미군 군사공항의 이전 얘기가 하나도 없어요.
예,
그러면 예를 들면 가덕도에 공항을 짓든 뭐 밀양에 짓든 우리 부산 시민들은 대부분 가덕도에 짓기를 원하니 가덕도에 짓는다 치면 여기에 그대로 공항이 있는 겁니다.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.
예. 그래요.
그러면 에코델타 시티나 그 주위의 분들은 여전히 그 초음속 그 전투기에 소음의 영향권에 있고 다 위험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얘기는 안 하면서 자꾸만 이걸 뭐 옮겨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해서 제가 그래서 군사공항까지 같이 옮길 수 있으면 옮기는 게 맞고 군사공항을 못 옮기면 거기다 짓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 어쩔 수 없는 겁니다.
그렇지. 음, 그렇죠. 예, 예,
근데 그거를 제일 중요한 얘기는 쏙 빼고 짓느냐 마느냐 여기 오냐 저기 오냐 하니까 이것이야말로 계속 정쟁을 만드는 거죠.
음, 그래. 예.
그래서 좀 현실 우리 정치인들께서 좀 너무 이 표를 받기 위해서 정쟁을 하지 말고 아까 코로나처럼 그 재난기금 이런 것처럼 필요하면 빨리 하는 거고 또 부산교도소처럼 국민한테 솔직하게 얘기하면 우리 국민들 정말 그 대단하십니다. 맞는 얘기를 하면 맞다 가고 아, 어쩔 수 없지 다 이해해 주십니다.
그럼요, 그럼요. 예.
근데 얘기를 안 하고 뭐 처음에는 한다고 했다가 그냥 쌩 까는 거죠. 이런 일들이 많아서 좀 아쉬운 생각이 좀 듭니다.
유권자들한테 인사 말씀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저를 아시는 분이 많이 없어서 우리 주민분들 좀 시끄럽게 많이 했습니다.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, 하지만 제 목소리가 들리면 한번 나오셔서 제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한 번만 좀 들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촛불혁명 이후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많이 꿈꾸셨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놈이 그놈인 정당 계속 찍어주시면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어, 새로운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새로운 정치인에게도 한번 기회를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